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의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목사의 말이 하나님의 뜻보다, 뜻보다 더 높은 현대교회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현대교회가 무능하고 무기력한 종교 집단으로 전락한 데는 교회 지도자인 목사들의 몫이 컸습니다. 물론 그들도 나름대로 변명과 핑계가 있겠죠. 목사들이 가르치는 내용은 교단 교리를 따라야 하기에 자신들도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따를 수밖에 없었다고 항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교단의 하수인이거나 로봇가 아니라 자유의지를 가진 자유인이겠죠. 성경 지식에 해박한 그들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에 대해 무지한, 무지하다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말하자면 그들도 자신들의 목회 성공이나 생계 유지를 위해 교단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 없었다고 솔직하게 말해야 하지 않을까요? 어쨌든 진리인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에 따르기보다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한 교단 교리를 가르치고 전파하는 것은 자신들이 사건 목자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한 결과인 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교회에서 관심조차 없지만 성경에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콕 집어서 명령한 말씀들을 찾아보겠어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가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일의 분수를 넘어 형제를 해하지 말라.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에서 육 절이죠. 먼저 하나님의 뜻이라고 콕 집어서 밝힌 내용이 거룩하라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지어 만든 인간이 자신의 성품을 따라 거룩하게 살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교회와 목사는 거룩하게 살 것을 철저하게 가르치고 있습니까? 솔직히 말해 세상 사람들이 교회와 목사, 교인들을 욕하고 멸시하는, 멸시하며 조롱하는 첫 번째 이유가 무엇인지 아세요? 목사들이 타락하고 탐욕적이며 교인들이 이기적이고 세속적이며 자기들밖에, 자신들밖에 모른다는 이유겠죠. 말하자면 성직자들이라고 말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세속적인 목사들과 사랑을 베풀어야 할 교인들이 이기적인 성품으로 세상 사람들의 혀를 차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일부의 일탈한 목사들이며 일부의 교인들에 해당되지 대다수의 목사나 교인들에게는 해당하지 않는다고 항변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끼리 한번 솔직하게 얘기해 봅시다. 누구보다 거룩한 성품으로 세상 사람들의 모범이 되고 타의 귀감이 되지 않았기에 이런 조롱과 멸시의 대상이 된 이유가 아닙니까? 당신네 교회 설교에서 거룩한 성품에 대해 얼마나 철저하게 가르쳐오고 있어요. 거룩한 성품의 주제로 설교하는 목사들이 드문 게 우리가 마주한 차가운 현실입니다. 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이죠. 이 말씀도 너무 유명해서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상당수의 교인의 가정에 액자로 넣어져 있는 구절이기도 하죠. 그래서 당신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콕 집어서 명령하신 이 말씀대로 살려고 철저하게 애쓰고 몸부림치고 계세요. 항상 기뻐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기뻐할 조건과 상관없이 기뻐하는 것을 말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는 건 역시 감사할 조건이 없어도 감사해야 할 것을 명령하고 계시죠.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맏아들인 예수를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혹독한 대가를 지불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어, 구원하셨기 때문이죠. 이 사건을 생각하면 항상 기뻐하고 감사할 이유가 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그렇게 살고 계시냐는 것이죠. 아니라면 당신은 머리로는 그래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살려고 하지 않는다는 어, 반증이겠죠. 즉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하지 않는 악한 종인 셈이에요. 자, 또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이 무슨 뜻인지 모르는 교인들은 한 명도 없겠죠. 그러나 대부분의 교인들은 하루에 십 분도 기도하지 않으며 대부분의 목사들도 하루에 삼십 분도 기도하지 않아요. 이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면서 입만 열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고 말하니 얼마나 가증스러운 일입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이요. 예수님은 입만 열면 주님 주님 하며 교회 마당을 밟고 있는 대다수의 교인들에게 찬물을 끼얹으며 경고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는 자들은 지옥불에 던져질 것을 말이죠. 자, 그러나 목사들과 교인들은 이런저런 구절을 들이밀면서 교회 예배에 참석한 교인들은 이미 구원을 받았으며 그 구원의 확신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말라고 강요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경고하신 내용은 성경이 아니고 뭐 불경이나 코란이라도 된다는 말이에요. 이처럼 현대교회는 자신들이 추정하는 신학자들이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한 주장을 교단 교리로 만들어 목사들은 교인들에게 앵무새처럼 반복하여 세뇌시키며 가르치고 있어요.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의 뜻을 지키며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예외 없이 지옥불에 던져질 것을 수도 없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 교회 목사들은 자신들의 교리에 맞지 않는 말씀들은 쓰레기통에 버리고 입맛대로 가르치고 있으니 기가 막힌 일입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펼쳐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십사 절이죠. 이 말씀이 그 유명한 백보좌의 심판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보면 두 권의 책이 펼쳐져 있는데 한 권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행한 행위에 대한 내용이고 또 다른 책이 바로 생명책이에요. 그러므로 이 땅에서 행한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되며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자들이 지옥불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모든 행위들이 책에 기록되어 있으며 아, 그대로 심판을 받아 지옥에 던져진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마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